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약간 좀 색다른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풍수 구운 시대가 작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을 했고 벌써 이십오 년도 삼월도 뭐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어, 작년인 것 같습니다. 작년 풍수 구운이 시작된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풍수 구운 시대가 되면서 앞으로 세상은 지금보다도 이십 년 후는 엄청나게 다른 세상이 된다. 즉 과거의 이십 년하고 풍수 구운 시대의 이십 년하고는 정말 엄청난 차이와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뭐 인공지능 챗 지피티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인공지능 챗 지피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 저도 뭐 요즘 인공지능 챗 지피티라든지 뭐 인공지능 몇 가지를 좀 활용해서 제가 응용해서 많이 쓰고 있지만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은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의 세상은 우리가 과거에 지났던 이십 년하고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일어날 텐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벌써 이십오 년도 유월 달이 이제 지나가면 좀 곧 칠월 달이 되는데 벌써 유월 달입니다. 그러면 이십오 년도 또 반이 지났고 대통령도 바뀌었잖아요. 근데 지금 바뀐 뭐 이미 이재명 정부죠. 이재명 정부가 하는 여러 가지 지금 추진하는 일들을 보면 정말 심각하고 놀라울 정도로 어, 쇼킹하다 할 정도로 정말 충격적인 뭐 여러 가지를 지금 내놓고 있는데, 과연 이 정부에서 이렇게 빨리 변하는, 즉 앞으로 이십 년 풍수 구운 시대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고 거기에 맞는 정책을 내놓을지 저는 비관적으로 봅니다. 물론 경제적인 상황도 굉장히 어렵겠지만 정치적인 상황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어쨌든 상황이 굉장히 지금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마음을 단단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니까 이제 그 오이시디 그 성장률 일 분기 그것을 언론에 보도된 걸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제가 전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기 전에는 주식이라든지 경제, 또, 또 부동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영상을 많이 올렸다가 윤 대통령 탄핵 사태 그리고 계엄 사태가 일어나면서 탄핵이 되면서 경제적인 부분을 제가 이제 한동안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이제 또 주식이라든지 또 경제적인 부분을 물어보는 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올릴 거고요. 제가 또 작년에 추천한 뭐 두산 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이런 거 같은 건 지금 엄청나게 올랐죠. 제가 만 오천 원대 두산 에너빌리티를 뭐 추천드렸는데 지금 오만 원이 넘었습니다. 어찌됐건 앞으로는 주식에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실물 경제가 지금 박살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빨리 적응을 하시고 변화에 적응을 하지 못하면 정말 여러분들 어려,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지만 오늘 발표한 거 보니까 오이시디에서 한국의 일 분기가 G 이십, 그러니까 뭐 G 이십이라는 건 선진국 한 이십 개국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실질 국내 총생산이 일 분기가 두 개의 나라가 마이너스가 있었나 봐요. 두 개 나라가 역성장했는데 우리나라가 이십 개국 중에서 꼴찌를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대통령 탄핵 사태도 있었고 또 대통령 선거도 있었고 이런 것도 있었지만 정말 이건 심각한 일이 아닌가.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서 벌써 어, 전 세계 탑 텐의 국가인데 오이시디 이십 개, 아니 오이시디가 아니죠. G 이십 개 국가에서 어, 성장률이 꼴찌다. 이건 충격적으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지금 뭐 우리나라 성장률 자체가 잘못하면 역성장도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물론 지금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는 가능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왜 심각하냐면 벌써 지금 이천이십육 년 최저임금을 만 천오백 원으로 올려달라, 벌써 십오 퍼센트나 가까이 또 올려달라고 합니다. 이 노동단체, 노동계 시민단체 미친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월급이 오르면 좋겠죠. 그런데 지금 경제는 지금 폭망 수준으로 가고 있고 정책 펴는 거마다 지금 사회주의 정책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런데 여기서 시급만, 최저시급 만 천오백 원으로 올리면 그 자영업자라든지 기업은 어떻게 합니까? 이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노동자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자기가 성격이 급하다 그래서 그 거위를 배를 갈라갖고 거기 황금알이 있는 줄 알고 배를 갈라 꺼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지금 이 상황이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거기다 또 주 사 점 오 일제로 간다? 이건 불을 보듯 뻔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제가 또 뭐 재작년, 작년 계속해서 앞으로 이십 년 엄청난 변화가 일 것이다. 이것은 주로 기술적인 부분, 인공지능이라든지 어떤 뭐 경제적인 상황의 변화를 말씀드린 거지 우리나라가 이렇게 폭망 수준으로 가는 것을 말씀드린 건 아니었는데 진짜 지금 상황이 요상하게 돌아가고 있고요. 경제도 지금 폭망 수준으로 가고 있고 또 거기에 대응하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하면 정말 도태되는 그런 시대, 무서운 시대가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지금 경제 상황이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저시급까지 만 천오백 원으로 된다? 저는 가망이 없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투자했던 외국 기업도 이제 빠져나가려고 하고요. 또 관세도 계속해서 미국에서 지금 철강이라든지 기본관세 이십오 퍼센트로 먹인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지금 관세도 어느 정도 서로 협의를 해서 줄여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고 하면 버틸 수가 없어요. 그런데다 풍수 구운 시대는 세상의 기운 자체가 엄청나게 변할 겁니다. 그런데다 양자 컴퓨터 이런 쪽이 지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앞으로 십 년 내로 양자 컴퓨터까지 개발이 된다? 그러면 어, 우리 인간이 이 인공지능을 이기지 못하는 정말 로봇이 지배하는 그런 세상까지도 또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 자체적인 뭐 우리나라 국가 내재적으로 봤을 때도 어렵지만 또 바깥 세상의 변화 흐름이 워낙 빨리 변하다 보니까 여기에도 적응을 못하면 힘든 시기가 온다. 정말 풍수 구운 시대는 무서운 시기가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년 전에 우리나라도 양자 컴퓨터 개발에 칠천억 이상 투자한다. 그때는 이제 윤석열 정부였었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로 바뀌었으니까 이게 그렇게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계속해갖고 뭐 정부 자체에서 정책이 완전히 정권이 뒤바뀌면 과거 정부 했던 것을 다 무력화시키고 어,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양자 컴퓨터의 시대는 대세다. 이 흐름은 막을 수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양자 컴퓨터가 개발이 완성이 되면 지금 지구 최강의 슈퍼컴퓨터보다 무려 십만 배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지금 컴퓨터 같은 경우는 주역으로 보면 이제 주역 같은 경우는 음과 양의 조화로 해서 계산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사실 컴퓨터는 여러분들이 뭐 계산기지만 일과 영으로 이진법으로 해서 이게 순서대로 일과 영이 계속해서 순서대로 계산을 하게 되지만 양자 컴퓨터는 동시에, 동시에 계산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실질적으로 슈퍼컴퓨터보다 십만 배 빠른 연산 능력을 갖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모든 것이 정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 인간이 이제 수명이라든지 아니면 건강 이런 쪽에서도 사람이 개발하지 못한 이런 부분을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모든 부분을 개발할 수 있는 정말 무서운 시대, 무서운 세상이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여기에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이것을 쫓아가고 여기에 같이 동참을 해서 할 수 있는지, 그러한 역량과 능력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 주식이 거의 이천구백 넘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 삼천 조만간 넘을 거고, 베네수엘라라든지 아르헨티나 이런 나라처럼 나라 경제는 폭망하지만 주식만 올라가는 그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 어, 어쨌든 미국 같은 경우도 민주당 정권이라든지 우리나라 민주당 정권이 잡으면 일단 돈 갖고 장난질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을 교란시키고 작전 세력들이 완전히 판을 치게 되고 실물 경제는 폭망 수준으로 가지만, 돈 가지고 장난을 쳐서 부자 되는 사람도 많이 나오겠죠. 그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큽니다. 이것 또한 우려가 되는데 실물 경제는 폭망하면서 주식만 올라간다? 물론 돈 버는 사람이 있겠죠. 그리고 부동산도 이제 일부 똘똘한 거 빼놓고 뭐 똘똘한 한 채 이런 얘기도 이제 어떻게 보면 사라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건 다음에 이야기를 하고요. 이런 상황이 지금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 시대가 되면 어, 슈퍼컴퓨터가 만 년 동안 처리할 연산을 불과 백 초 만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인공지능이 굉장히 발달되면서 어, 고급 인력 같은 경우 연구직이라든지 아니면 뭐 작가, 음악가, 예술가, 뭐 건축가, 그리고 시나리오 작가, 뭐 여러 가지 이런 쪽에 자기의 능력을 발휘를 해서 뭔가 만들어내는 그런 전문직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다 잉여 인력으로 해서 다 도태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살아남지 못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 그런데다 컴퓨터, 특히 양자 컴퓨터까지 개발이 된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여기에 따라가지 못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에서 이런 쪽에 신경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정적 제거하고 또 퍼주기 하려고 하고 최저임금 올리려고 하고 뭐 또 사법부 다 괴멸시키려고 하고 이런 쪽으로만 좀 신경 쓰지 경제는 제가 봤을 때 신경을 안 쓸 것 같아요. 그리고 겉으로 보여지는 주가 뭐 오천 시대에서 주가만 올려대 가지고서 결국은 돈 버는 사람만 일부 벌고 나머지는 다 폭망하는 시대로 가는 게 아닌가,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풍수 구운 시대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풍수라는 게 집 보고 묘자리 보고 뭐 아파트 보고 땅 보고 이런 것도 있지만 기운의 변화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이 기운이라는 건 계속 변해요. 근데 풍수도 이론 시대부터 구운 시대까지 있는데 앞으로 또 이론 시대의 기운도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운 시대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사십삼 년인데 왼쪽에 보면 구운 붉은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불의 시대예요. 그래서 정신문화, 또 우리처럼 사주 명리하는 사람들, 풍수지리, 또 예술, 전기, 전자, 컴퓨터, 인공지능, 유튜브, 전기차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하고, 특히 앞서 말씀드린 양자 컴퓨터 이런 쪽, 인공지능, AI 이런 쪽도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할 겁니다. 그리고 또 풍수 구운 시대는 주로 민란이 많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 같은 경우도 그런 민란도 많이 발생하고 또 질병, 기아 이런 게 발생을 해갖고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런 게 구운시대에 앞으로 계속해서 발생할 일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또 이 기후적인 변화 이런 것도 있고요. 지리적인 또 변화, 화산 폭발 이런 것도 있고, 또 일본도 지금 올해 뭐 여름에 일본의 거대한 화산 폭발을 한다든지 지진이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뭐 중국이 이십칠 년도에 대만을 침공한다 그랬는데 이거는 조금 쉽지가 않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제칠 강구도 개발이 될 것으로 보고, 또 저는 남북통일도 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 구운시대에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전에 예측하기를 대한민국이 초강대국 반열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 이랬는데 이것은 지금 많이 제가 봤을 때는 퇴색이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가 일본을 쫓아가서 삼십 년 동안 침체기를 갈 가능성이 크고, 뭐 베네수엘라 정도까지는 안 되겠지만 경제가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워지고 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커서 초강대국 반열 진입한다. 이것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봤을 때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심상치 않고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어려운 국면으로 진입하게 된다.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을 때 풍수 구운 시대에 긍정적인 면도 있었지만 부정적인 일들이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풍수 구운 시대에 정말 어려운 일들이 역사적으로 많았거든요. 그런 것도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풍수 구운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는데 그 시, 시발점이 바로 이재명 정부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벌써 재작년이네요. 이십삼 년도에 챗지피티가 처음에 나왔을 때 정말 쇼킹하고 충격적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사용을 했을 때는 조금 이게 기능이 떨어졌는데 지금은 엄청납니다. 여기도 뭐 챗지피티 외에도 퍼플렉시티라든지 또 구글에서 하는 제미나이도 있고요. 인공지능 또 음악 작곡을 해서 만들어내는 수노 에이아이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정말 많더라고요. 또 중국에서 올 초에 딥시크라고 해서 저렴하게 만들어 갖고 또 충격을 준 적이 있었죠. 그런데 중국은 어차피 자기네 나라에서만 되지 그 딥시크가 아무리 저기 좋다 하더라도 어, 하도 제약 걸어놓은 게 많고 키워드 자체에 아, 안 되는 것도 많기 때문에 그것은 중국 자체에서만 놀 것 같고요. 전 세계를 공략하거나 전 세계를 뭐 챗 지피티만큼 해서 음, 그 딥시크가 그것을 뛰어넘기는 어렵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들이 많은데 일단 여러분들께서도 챗 지피티라든지 아니면 구글 제미나이 이런 것을 좀 어느 정도 이제는 활용하셔야 됩니다. 내가 나이가 많고 지금 뭐 컴퓨터도 잘 못하고 또 스마트폰도 잘 못 보고 문자도 못 보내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세상의 흐름이 엄청나게 변하고요. 이것을 우리가 적응을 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지금 정부도 바뀌어가지고 만약에 이재명 정부가 만약에 대한민국을 폭망의 길로 이끌고 간다 그러면 자력갱생을 해야 됩니다. 자력갱생이란 말이 북한에서 쓰는 말인 것 같은데 어찌됐건 각자 도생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대한민국 앞날이 깜깜하다. 어려운 시국으로 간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세상의 변화의 흐름에 잘 맞춰서 헤쳐나가지 않으면 더욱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튼 힘내시고 앞으로도 경제적인 부분, 세상이 변하는 흐름 이제 많이 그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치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도 자꾸만 하게 되면 저도 화가 나고 듣는 분들도 굉장히 불편해 하실 수 있고 힘들고 그러, 그러기 때문에 그래도 희망적인 부분도 같이 앞으로도 말씀드리면서 사주 명리학이라든지 풍수, 또 세상의 흐름, 경제, 정치 이런 상황에 대해서도 앞으로 전에 했던 것처럼 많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고 또 장마도 온다고 하니까 건강 잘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